제가 처음 예배를 드릴 때 첫 설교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는 여기에 온 것은 설교하러 온 사람이다. 설교자로 왔다. 그래서 설교 외에 밖에 그래서 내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여러분과 싸우러 온 사람이 아니고 설교 오는 사람이라 설교하러 온 사람입니다. 첫 번째 제가 그 말씀을 예배 시간에 설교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는 내 백성들을 일깨우는 파수꾼으로 너를 세웠다. 그래서 나는 내 혀에 내 말을 두어서 너는 내 백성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또 나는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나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이 백성을 깨울지라, 깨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설교자는 누구인가니? 파수꾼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파수꾼인데 파수꾼이 하는 것은 뭐냐면 주의 백성들을 깨우는 것입니다. 일깨우는 것이거든요. 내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너희를 일깨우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깨움이 뭐냐면 내 입의 말을 듣고 또 내가 내 말을 내 혀에 두고 말씀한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파수꾼은 스스로 경고를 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나팔을 부는 게 아니고 스스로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으므로 그를 세우신 자의 입술에 무엇을 준다? 말씀을 주신다.
아멘.
그리고 그 파수꾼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니? 내 말을 들어야 된다. 내 입의 말을 듣고 너는 나를 대신하여 백성들을 깨워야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설교자는 뭐인 거 아니? 설교자는 다른 게 아닙니다. 설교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세우신 거예요. 근데 자기 백성들이 무엇을 했었냐면 자기 백성들을 일깨워야 된다. 깨우치기 위하여 파수꾼을 세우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깨우는 게 아니고 내가 내 말을 내 입에 두었으니 그렇게 말씀함으로 말미암아 파수꾼의 입술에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니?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가 파수꾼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가 설교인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혀에 없는데 그 입술에 없는데 그가 설교한다고 해서 그게 설교가 아니고 그게 파수꾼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파수꾼의 특이한 건 뭐예요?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말을 내 혀에 두고 말씀합니다.
또 너는 나를 대신하는 사람인데 내 입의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파수꾼은 뭐인 거니? 분명하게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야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설교자가 아니에요. 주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파수꾼이 아니에요. 설교할 수 있지만 그 설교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만 되는 거예요. 설교자가 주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설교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그 다음에 나를 대신하여 내 백성을 일깨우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설교자가 자기를 죽이 설교하는 게 아니고 자기를 나타내 설교하는 게 아니고 나를 대신하여, 즉 예수님 주님을 대신하여 말하고 깨우는 자가 바로 파수꾼이요 설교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의 진정 그 설교가 됐으면 설교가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니 내가 주의 말씀된 대로 내가 주님을 대신한 자가 되었으면 설교가 되는 거고, 그러나 내가 말하는 것이 주님을 대신한 것이 아니고 내가 스스로 설교자인 것처럼 설교했으면 그것은 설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설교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주의 백성들은 설교가 무엇인지를 몰라요. 강단의 설교가 무조건 다 설교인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설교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게 설교라. 그 목사가 지식이 많아가지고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 그 지식을 말하는 게 설교가 아니에요. 세상의 지식이나 학문이나 세상의 어떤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걸 말하는 게 그게 설교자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많은 백성들이 그게 설교자이고 설교인 줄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 그렇게 말씀해 본 적이 없고 반드시 설교하는 파수꾼인데 깨우는 자, 일깨우는 자인데 주 백성을 깨우는 자인데 그 혀에는 주께서 뭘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설교자가 입을 열 때마다 그 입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없게 되게 되면 그 설교자가 아닌 거예요. 그건 자기가 말하는 거죠. 자기가 말하는 걸 수 있어도 설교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또 말씀하셨다겠죠? 내 입의 말을 듣고 내가 설교할 때 설교하기 전에 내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 먼저 들으라는 거예요. 왜? 내가 네 말 듣지 않게 되면 네 생각을 말하게 되고 네 지식을 말하게 되고 네 사고를 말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설교할 때 분명히 내 말을 분명히 듣고 그 다음에 내가 힘 자랑하지 말고 너 자랑하지 말고 나를 대신하는 거야. 너는 나를 대신하는 거지 네가 자신의 스스로 어떤 것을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설교자 파수꾼은 뭐예요? 주님을 대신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설교자가 설교자를 통해서 설교자가 야, 훌륭하시다, 설교자가 뛰어나시다 이렇게 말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주님을 대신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을 대신한 자는 누가 나타나야 되겠어요? 예, 주님이 나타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설교는 주님이 나타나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 설교는 하나님이 나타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들었으면, 또 설교자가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행했으면 누가 여러분의 생각이 나야 돼요? 하나님이 생각이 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에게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설교인 거, 그게 설교를 듣는 거 설교자인 거예요. 설교를 듣고 야, 설교를 잘하니까 그 설교자에게 마음이 오게 되고 설교자를 바라보게 되고 설교자를 추종하게 되면 여러분 그것은 나를 대신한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진정으로 제가 하는 설교를 그냥 들으셨을 것 같으면 여러분은 나를 생각하게 되게 되면 나는 나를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밖에 된 게 아니에요. 누구를 생각해야 되겠어요? 예, 주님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여러분 생각하고 하나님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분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그렇게 된다고 하면 나는 그동안에 참 설교자가 된 것이고, 여러분 그렇지 아니하고 그 많은 설교를 듣고서도 여러분 나를 생각한다고 하면, 나를 따른다고 하면 그건 나는 대신하여 설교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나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설교자 되었으면 여러분 반드시 그 대신하여 말씀하신 그 하나님으로 충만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충만하세요. 하나님의 그 나라로 충만하세요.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충만하세요. 그게 파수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요엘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요엘 선지자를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러 이 백성들을 다 떨게 만들어라. 이 백성을 일으켜서 떨게 만들어라. 그것은 여호와의 날이 이제 임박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파수꾼은 뭐인고하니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호각을 부는 자이고 경고의 나팔을 부는 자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야, 술에 취한 자들아 깨어라. 포도주에 취한 자들아 다 깨어있어라. 지금 너희 포도주를 먹지 못할 날이 오고 있다. 원수들이 지금 너희들을 지금 삼키려고 찾아오게 돼 있고, 그들의 이빨은 사자와 같아서 너희를 물어뜯게 되어 너희들은 다 그 사자의 밥이 될 것인데, 그걸 알지 못하고 그걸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며 죄 가운데 가며 쾌락을 즐기며 그 다음에 취하며 이렇게 사는 자는 있냐. 야, 농부들아 너희들은 부끄러워할지어다. 야, 곡간이 닥치고 씨가 죽고 그 다음에 곡식이 다 있어도 곡식을 거둘 수 없어. 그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자들아 깨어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가축대도 소란하고 소떼도 소란하고 양떼도 피곤한 것은 뭐냐? 꼴을 먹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짐승들도 주를 향하여서 헐떡거리면서 물을 달라고 간구하는데 그때 먹을 물도 없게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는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다 없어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지게 될 것이니, 성령 그런 모든 것들이 끊어지는 그 날이 지금 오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요엘 선지자를 불러서 너는 그들을 깨워라. 너는 그들을 벌벌 떨게 만들어라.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였도다. 하나님의 심판날이 오게 된다 말씀하는 겁니다. 그날은 캄캄한 날이요 어둠의 날이요. 그날은 세상에 다시 볼 수 없는 캄캄한 날이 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 백성들은 그걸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곧 죽어가면서 못해. 늪에 빠지면서 늪에 빠진 줄을 몰라. 구덩이에 빠지면서도 구덩이에 빠진 줄을 몰라. 그들은 다시 갈 줄 모르고 회개할 줄 모르고 돌아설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요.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느냐? 파수꾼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파수꾼은 깨우는 사람이에요. 나팔 부는 사람이에요. 그게 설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고 그런 게 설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볼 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원수가 지금 짐승들이 너를 삼키려고 하고 있어. 지옥이 너를 삼키려고 하고 있어. 사탄이 삼키려고 하고 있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삼키려고 하고 있어. 너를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걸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럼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자기 백성을 철저히 사랑하신다고 그랬어요. 자기 백성을 지킨다고 그랬어요.
아멘.
자기 백성을 인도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선지자 파수꾼을 세우신 거예요. 그럼 하는 일 뭐예요?
아멘.
너는 내 백성을 깨우라는 거예요.
아멘.
내 백성을 달기라는 말이 아니에요. 울고 있으니까 살짝 달게 이런 말이 아니라 가슴을 찢도록 힘으로 경고의 나팔을 불라는 거예요. 깨 울게 만들라는 거예요.
아멘.
깨 울게 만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그게 설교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설교는 여러분의 마음에 맞춰주고 마음을 근질근질 해가지고 좋네, 아 기쁘네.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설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다 인본주의라 세속주의라 인본주의를 좋아해서 인본주의가 왜 자기 마음하고 맞지. 자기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맞는지 몰라. 그런데 그런 걸 설교라고 생각하고 그걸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정신을 못 차린다는 거예요. 깨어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깨어나는 것은 뭘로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된다.
아멘.
나팔을 불러 깨어지는 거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교회에 야 피곤하고 뭐 상황이 많고 하니까 다 와서 위로를 받고 뭐하고 그렇게, 예, 그것은 결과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을 때는 뭐인 거니? 여러분이 나팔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만한 믿음 잘 지키는데요. 나는 이만하고 교회도 잘 나오고 있는데, 아니 여러분 보실 때 그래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보실 때 큰일 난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 보실 때 큰일 난 거예요. 하나님께 보실 때 그렇게 놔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니까요. 예, 파수꾼을 사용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파수꾼은 진을 뺄 정도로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파수꾼 하는 일은 뭐인 거예요? 파수꾼을 경고하는 거예요.
아멘.
뭐라고 했어요? 너는 이 백성들을 떨게 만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떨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앞에 내 앞에 떨게 만들라는 거예요. 왜 만거니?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였다는 거예요.
때가 임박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너를 깨워서 나팔을 불어서 떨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파수꾼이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서 그 백성을 깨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웠다는 증거가 뭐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떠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돌아서는 거예요. 여러분이 옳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잘했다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전부 여러분 착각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여러분 벌벌 떨어야 되는 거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떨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도 안 나오겠죠. 다 도망가겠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 망하는 거예요. 이 당시 뭐라 했어요? 교회가 어때 기쁨과 즐거움이 다 없어졌는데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너는 성인을 모아서 성전에 모아서 주의 백성들을 울부짖게 만들어라. 그렇게 요엘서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리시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한 여러분은 정신을 못 차리게 돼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 세상과 함께 사는 동안에 정신을 못 차리게 되는 거예요. 왜 이 세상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야 되는데 이 세상 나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겠다고 하는 생각만 가지고 있으니 하나님 나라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거예요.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땅에 수많은 설교자가 다 그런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듣는 백성들이 다 무지하다는 거예요. 어리석다는 거예요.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오만한지 내가 믿음이 좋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믿음이 좋은 사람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아니, 잠자고 있는데 믿음이 좋아요? 응? 술에 취한 사람까지 사는데 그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전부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왜 착각 안 깨우는 거예요? 파수꾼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돼. 시온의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파수꾼이 무엇인지, 설교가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아셔야만 여러분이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영원히 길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수많은 예배를 드리며 수많은 설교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안 보일까요? 왜 하나님을 찾지를 않을까요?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할까요? 왜 하나님께 멀리서만 쳐다볼까요? 여러분, 왜? 여러분이 지금도 잠자고 있기 때문에, 술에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로 만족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깨우는 것은 뭐냐면 이 무딘 것을 깨우는 것이 쉬운 게 아니잖아요. 돌도 굳으면 힘들고 땅도 굳으면 힘들어. 그러므로 강력한 나팔을 불어서 내 백성들을 깨우라, 일깨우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신다고 해서 내 백성을 사랑하는데 내가 내 백성을 이끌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리석고 미련한 거예요. 각자 양 같아가지고 각기 제 길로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술을 주여 주여 부르는 거예요. 주여 주여 부르면서 염려 없다 염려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부를 눈으로 보시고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고 여러분의 생활의 모든 것을 보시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울 이유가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 백성들이 잘하고 있는데 무슨 파수꾼을 세워 경고를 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워서 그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너는 나를 대신해서 일깨우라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설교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게 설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설교 듣고 잠자고 설교 듣고 세상으로 나가고 설교 듣고 육신으로 살고 이런 법이 어디가 있는, 이런 법이 어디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진정한 설교자는 뭐예요? 파수꾼이 되는 거예요. 파수꾼은 뭐예요? 예, 파수꾼은 뭐예요? 예, 파수꾼은 원수를 압니다. 자, 그래서 원수가 오고 적군이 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을 자지 않고 무리를 양들 지키는 거란 말이에요. 어디서 원수가 오지 않나, 어둠의 세력으로 강도가 오지 않나, 도적이 오지 않나, 그걸 보고서 파수꾼이 나팔을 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파수꾼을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파수꾼을 설교자를 세울 때는 그 설교자는 무엇을 봐야 되는 거니? 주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삼키려는 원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원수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절대 그 백성 나팔을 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나팔을 부는 설교자는 어떤 설교자냐? 예, 여러분을 해하려고 하는 원수를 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삼키려고 하는 원수를 보고 있는 자인 것이고, 여러분이 큰 흑암의 깊은 곳에 떨어질 위기에 처한 것을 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파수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설교자를 어떻게 하면 깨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설교자는 인기를 얻기를 원치 않습니다. 칭찬받기를 원치 않습니다. 예, 칭찬받기 사는 게 아니고 인기를 얻게 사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원수가 보이기 때문이에요. 원수에게 당하면 큰일 나잖아요. 원수에게 삼키면 큰일 나잖아요. 그런데 가만 놔두고 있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기분 나쁘든지 마음 상하든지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왜? 여러분 칭찬받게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좋은 소리 듣기 사는 게 원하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원하냐면 여러분을 삼키려는 원수를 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 그 원수 가운데 지키라는, 내 백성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깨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게 설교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내가 설교를 거의 마무리로 갑니다. 정말로 나는 설교자가 되기를 원했고 정말 나는 설교자로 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깨어났으면 파수꾼의 설교가 된 것이고, 그렇지 않았으면 그 수많은 설교는 다 헛된 바람을 잡은 것에 불과합니다. 저는 설교를 21살 때 시작을 했습니다. 21살 때. 중등부 설교를, 그때는 교육전사가 없었기 때문에 중등부, 한 50명 되는 중등부 학생들의 설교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신앙이 7년 선배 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멀리 부산 이사를 가셨어요. 그 이사를 가신 후에 한번 저희 집에 오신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하는 말이 설교하는 노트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설교하는 노트를 가져 보여줬어요. 근데 그 선배님 말하는 거예요. 중학생의 영혼도 얼마나 귀한 줄 알아? 근데 이것을 설교를 하고 있냐 이런 거예요. 아니 나는 그때 설교 뭐 있겠어요? 제가 뭘 알겠어요? 모르죠. 목사님이 하신 것들 또 그때는 그 TV는 없었고 기독교 라디오가 있었잖아요. 라디오에서 하는 설교 그런 것 듣고 있었지. 근데 그 당시 무슨 없었거든요. 나는 그래서 그걸 듣고 나는 잘한 줄 알았어요. 아, 잘한 줄 알고 했더니 학생들의 영혼도 중요한데 어떻게 이렇게 설교할 수 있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목사님한테. 이런 설교를 하고 있냐 그렇게 해요. 아, 좀 충격이 좀 됐어요. 아, 그러면서 부산에 한번 내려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부산에 한 2주일 동안 있어서 그 다니는 교회를 갔어요. 굉장히 큰 교회예요. 한 5,000명 정도 모이고 주일학생자 10,000명 모이는 교회죠. 우리나라에 주일에서 최고 많이 그 교회 있거든요. 그 교회 지난번 말씀드렸던 머리가 하얘가지고 앉아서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 교회 이야기 있었어요. 이분은 설교를 2시간씩 합니다. 이분 예배 특이해요. 예배가 찬송 하나 부르게 되면 아무것도 없어요. 찬송 하나 다 부르고 앉아서 하얀 머리를 까신 그 목사님이 그냥 2시간 더 설교하는 거예요. 설교만 2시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설교 끝나면 통성으로 기도가 가시죠. 끝나버려요. 그래서 그분은 설교 끝나면 산으로 가신단 말이에요. 산으로 갔다가 또 설교하셨다가 또 다시 산으로 가시죠. 새벽 기도도 2시간이에요. 2시간. 주일 오전도 2시간, 오후도 2시간, 수요일도 2시간, 금요일도 2시간. 하여튼 2시간 들었는데 찬송 하나밖에 안 부르고 아무것도 없어. 설교 2시간 하는데. 재미로 말하면 하나도 없어. 그런데 그 머리 하얀 목사님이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지만 완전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2시간씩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깜짝 놀란 것은 뭐냐면 똑같은 본문으로 설교하는데 이분이 설교하는 것 전혀 다른 해석이 되는 거예요. 내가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고 또 당시 좀 그래서 많은 방송에서 뭐 설교 들어봐도 다 똑같아요. 본문하면 전부 똑같이 해석이 되는데 이 목사님의 설교는 그동안 들었던 본문의 설교는 전혀 다른 게 전혀 다른 게 나오는 거예요. 생전 들어보지 상상치 못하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성경이 이렇게 설교할 수가 있지? 왜 다 무슨 똑같이 설교하는 이분은 그렇게 하는지? 아, 근데 그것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엄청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한 가지 배워갖고 온 게 뭐냐면 성경을 읽어라. 그래서 어디 있는 거니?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꾸준히 읽어라. 꾸준히 읽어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고 하여튼 참 계시록 읽어라.
모르는 것을 알려고 하지 말라. 그냥 읽어라. 그냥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만 읽어라. 이걸 좀 알아봐야 돼. 그거 알아봐야 돼. 그것도 하지 말라. 연구도 하지 말고 모르는 것을 알려고 해볼지도 말고 또 모른다 해서 열받지도 말고 그냥 창세기 계시록까지 계속 읽으라는 거예요. 그냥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내가 깨닫게 될 것이고 그냥 읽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 말씀이 그 목사님 하시는 걸 보니까 그 말씀이 내가 믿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자마자 성경 새로 샀어요. 성경을 새로 사가지고 그 목사 하신 말씀을 해본 거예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었어요. 우리 성경 읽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창세기 다 4개 나오면 다 그만두잖아요. 또 뭐 시작에서 마태복음 읽고 마태복음 첫 번째 읽잖아요. 이게 뭐 요한복음 읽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분은 그게 아니에요. 창세기 그냥 읽으라는 거예요. 알라고 하지 말고 노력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고 그냥 성령께서 가르쳐주시면 하고 인내로 계속해서 끝나면 또 읽고 또 읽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번을 읽으니까 아, 이해가 가는 거예요. 10번 읽으니까 그때부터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창세기를 보는데 시편이 보이게 되고 막 복음서가 보이고 계시록이 막 보이고 전체 성경 부분들이 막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경을 그 목사님 때문에 성경을 사랑하게 되었고 성경을 믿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22살 돼가지고 성경을 많이 읽고 사랑하다가 그때 성경 읽다가 제가 목사 안수를 받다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나라 목사가 되라고 하면서 그게 바로 그 사건 연결된 사건입니다. 근데 문제가 됐습니다. 문제가. 성경이 보이고 이게 보이니까 아, 뭐 목사님들 어디 설교하는 거, 나의 설교하는 걸 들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참 인본주의고 육신적이고 그전에 그렇게 안 됐는데 이게 보니까 전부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방황을 하고 갈등을 많이 했어요. 신학교 갔는데 신학교 가니까 들을 것이 없어요. 들을 것이 없어요. 교수가 성경을 하나도 몰라. 다른 사람 몰라. 성경을 몰라. 또 신의 교회를 다 돌아다녀 많이 다 똑같은 얘기야. 이 목사님 그 얘기, 저 목사님 저 얘기, 그 얘기. 서울 학교를 다녔는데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학교를 가면 강사들 뭐 다 가봤는데도 전부 똑같아. 보면 전부 똑같은 얘기야. 자꾸 이런 것이 다 같은 얘기야. 아, 정말 그 본문의 성경하는 그 해석이 나오는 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성경을 그냥 보면 다른 사람 다른 게 뭐냐면 나는 고난도로 해석하는 설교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고난도로 해석했어요. 그래서 고난도로 해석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 설교를 알 수가 없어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고난도 설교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렇게는 안 하게는 내가 설교를 듣지도 못하는 게 어떻게 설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고난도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도라고 하는 게 있어요. 고난도 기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난도 기술. 예를 들면 그 뭡니까? 그 바위만 있는데 그 길을 내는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 걸어다 길을 내는 사람. 그게 보통 기술하는 게 아니잖아요. 고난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할 수 있는 거예요. 위험하죠. 생명 위험을 느끼는 것이잖아요.
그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행거를 타고 높은 산에서 날아가가지고 막 그런 고난 사람들, 고난을 즐기는 사람들. 또 어디 보니까 큰 높은 바위가 있는데 밑에는 큰 강이요. 그런데 바위가 쫙 이렇게 뻗어 나갔어. 밑에 낭떠러져. 근데 거기다 발 딱 걸치고 앉았어. 그런 사람들이 많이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들. 뭐 자동차, 오토바이 막 하는 사람들이 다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즐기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얼마나 어려서 미련한지 몰라요. 몰라 저렇게 하는 거. 근데 그 사람들은 고난도 아니면 살지를 못해. 저도 젊었을 때 고난도를 많이 즐기는 것 같은데 바위 올라가도 서 있으면 안전한 곳에 서 있어야 되는데 떨어지면 큰일 날 때를 내가 많이 서 있었어요. 지금은 생각하면 내가 참 미련하고 아찔할 때가 너무 많아. 왜 그러냐면 실력도 없이 민첩하다든가 뭐 운동을 했다든가 하고 위험한 상황 나오면 대처해야 되는데 그것도 없이 위험한 것만 자꾸 자꾸 내가 기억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아찔한데 이렇게 고난도의 즐거움에 빠지게 되게 되면 고난도 외에 있는 것을 즐길 수가 없습니다. 예배에서 휘말려 가가지고 눈이 많이 가지고 죽는데 불구하고 또 가, 또 가, 또 가. 그분들은 그렇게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설교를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이에요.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고난도가 아니면 내가 듣지를 못해요. 제가 여러분들 안에서는 고난도를 위해서 하는 설교입니다. 예, 고난을 즐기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고난의 설교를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설교 때문에 얼마나 상처를 받은지 몰라. 좌절과 낙심이 얼마나 헤매인지 몰라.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냐. 왜 고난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고난의 설교를 해야 되냐 이게. 좌절과 절망했고 설교를 포기하려는지 얼마나 포기하는지 정말 얼마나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은 고난을 즐길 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만한 또 지식이 없기 때문에 저의 설교는 여러분의 사랑을 받지 못한 설교예요. 여러분이 제 설교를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왜? 여러분이 나같이 고난도를 즐기는 사람이 되어야 내 설교를 사랑하는데 여러분들이 고난도를 알지 못하는데 무슨 제 설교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 설교는 사랑받지 못해서 거절을 당하는 거예요. 다 거절당했어요. 제가 다 알아요. 다 알아요. 그래서 아무런 효력이 없는 거야. 하나님, 내가 왜 이런 설교해야 됩니까? 아무런 힘이 없잖아요. 아무런 능력이 없잖아요. 이들이 사랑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낫지 않잖아요. 근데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얘기해야 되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얼마나 내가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래서 35년의 설교의 결론은 뭡니까? 이 설교는 여러분이 사랑받지 못한 설교였고 결국 이 설교는 결국 실패하고 말았다. 실패하고 말았다. 아, 그래. 성공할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죠. 사람을 아무리 몸부림쳐봐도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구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도의 설교의 그 목적이 어디입니까? 예, 영원하신 하나님의 왕국이고, 고난도의 설교의 그 목적은 뭐인가니? 예, 메시아 왕국인 것입니다. 바로 이 두 길로 가는 데는 고난도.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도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 쉽게 여겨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어려운 고난도 아니면 하나님 알지 못합니다. 성경은 고난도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비유로 말씀하셔놓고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 이들이 깨닫지를 못한다. 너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고난도에서 그냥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 다 됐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말은 맞는데, 야, 그러면 고난도로 먹으세요. 주야로 주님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그러면 조문으로 들어가는 그 말 한마디가 뭐예요? 야, 고난도 이야기인 거예요. 응? 고난도 이야기예요. 주여저 하나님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고난도 이야기인 겁니다. 모든 성경 이야기가 고난도 이야기예요. 고난도로 해석하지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난도로 해석하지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도 고난도로 해석하면 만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도 성경 모든 게 다 고난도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도 해석을 하는 사람도 드물겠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은 이 고난도를 모른다는 거예요. 관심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35년을 보냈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싫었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고통스러운 때를 보낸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내 백성을 사랑하라, 내 백성을 일깨우라고 말했는데 그 고난도 해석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이제 저는 여러분의 곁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이 더 이상의 고난도 해석의 설교가 여러분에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고난도 해석의 설교. 예. 그러니 고난도 해석을 설교한 사람이 은퇴하고 어디로 가죠? 어디 교회 가서 내가 예배를 드리고 듣고 있죠? 지금은 못 듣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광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예배자가 되고, 광야에서 설교자가 되고, 광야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고, 광야에 찬양하는 자가 되고, 아무도 없어. 양떼도 없어. 목장도 없어. 여러분도 얼굴도 보지 못해. 그래 불구하고 나는 광야로 와서 약속에 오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광야로 갑니다. 이제 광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